조이드 조립 꿀팁! 부위별로 배치를 해놓은 다음에 조립을 하면 그나마 빠르게 조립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시죠? 그런 느낌. 안녕하세요 친구들, 창떡대입니다. 올 영상의 좋아요가
시공의
2000개가 넘으면 팡타이거 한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조이드 굉장히 많은 제품들을 지금까지 소개를 해드렸는데 또 반면에 빼먹은 제품들이 또 꽤 많아요. 그 제품들 그리고 신제품까지 전부 다 한꺼번에 소개하는 장덕대 클래스! 헌터 울프 신제품 팡타이거, 스테고지그 캐털가, 소형 조이드 스파이데스와 구삭.
너니?
자, 요렇게 오늘 6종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조이드를 구매할 계획을 갖고 계신 분들은 오늘 장덕대 영상을 보고 구매해봐야겠다 생각을 해보시면 그게 바로 그냥 정답! 아시죠? 그런 느낌. 자, 그럼 헌터 울프와 팡타이거 먼저 오픈을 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헌터 울프. 헌터 울프, 음속의 속도와 숨겨진 힘을 숨기고 있는 중형 조이드, 강력한 다리의 힘을 가지고 있다. 본능 해방을 하면 두 가지 형태가 있는데 제1 형태는 등에 있는 소닉 부스터에서 나오는 충격파를 추진력으로 변화시켜 고속이동을 하며 발톱과 송곳니로 공격한다. 제2 형태는 앞으로 향한 소닉 부스터와 목에 발생시킨 소닉 시클로 적을 갈라버린다. 와, 멋있네요.
와, 역시.
아시죠? 까보죠. 그리고 팡타이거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워와 스피드를 활용한 단독 전투를 특기로 하는 조이드, 1000마리의 조이드를 상대로 싸울 수 있는 파워를 지니고 있다고 전해진다. 와, 이렇게 골격을 분리를 해봤습니다. 자, 이쪽이 이제 헌터 울프 골격이고요. 이쪽이 팡타이거 골격. 바로 조립을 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립을 해봤습니다. 외피를 끼기 전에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오, 팡타이거, 헌터울프. 뭐지? 뒷다리를 잘못 꼈네요. 전부 다 외피까지 씌워봤는데 씌우니까 진짜 훨씬 멋있네요. 와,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 와일드 블래스트는 요거 와일드 블래스터 작동! 와, 와, 이거 진짜 멋있다. 움직임이 굉장히 독특하네요. 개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막 지금 막 아이디어가 막 떠오르고 있습니다. 자, 헌터 울프였고요. 자, 이번에는 팡타이거. 팡타이거 같은 경우에는 움직이다가 와일드 블래스터가 펼쳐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
자, 팡타이거와 헌터 울프였습니다. 짜잔! 이번에는 요거 두 개. 와, 진짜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런 느낌. 캐털가가 지금 이거 너무 멋있게 생긴 것 같아요. 요런 누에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징그러워서 싫어할 수도 있는데 그런 거 없이 진짜 굉장히 멋있어 보입니다. 이거 남자라면은 누구나 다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모습이고요. 스테고지그. 와, 자, 둘 다 바로 오픈을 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렇게 전부 다 펼쳐봤는데 굉장히 멋있습니다. 저기 캐털가 조립도고요. 스테고지그 조립도입니다. 와, 멋있죠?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는 제품인데 지금부터 빠르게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하!
왜 이러는 걸까요?
오, <laughs> 오. 와, 캐털가와 스테고지그 완성해봤습니다. 캐털가 움직임이 와, 너무 귀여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보이시나요? 꿈틀꿈틀 되는 거 보이시나요? 그리고 제가 개조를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미니카처럼 날아다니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스테고지그도 완성을 해봤는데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오, 오호. 글쎄요, 우리가 원하는 속도가 이게 아닌데요. 그죠? 아하, 이게 아닌데요. 아시죠? 그런 느낌. 팡타이거, 캐털가, 스테고지그, 그 다음에 헌터울프까지 이렇게 4종 살펴봤습니다. 소형조이드 출시된 스파이데스, 그 다음에 구삭 살펴보죠. 스파이데스와 구삭 한번 조립을 해봤습니다. 자, 스파이데스 같은 경우에는 꼬리 부분을 태엽을 감아주면, 오, 진짜 거의 움직이는 것 같죠? 자, 그리고 변형을 시켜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올려서
짜잔.
그런 느낌. 구삭, 와, 구삭 처음 보는데 이렇게 해주고요. 얼굴을 이렇게 안으로 접어서 딱 소리가 나게 났죠. 자, 그럼 와일드 블래스터! 와일드 블래스터였습니다.
와일드 블래스터! 받아라 나의 공격! 와일드 블래스터! 자, 일단 오늘 요렇게 4종에다가 소형 조이드 2개까지 총 6종을 한번 전부 다 오픈을 해봤습니다. 장덕대가 아직 소개하지 못한 한국판 조이드를 전부 다 이제 소개를 해드린 것 같은데 궁금해졌어요. 조이드 그동안에 많이 개조를 해왔었죠. 그동안에 개조를 해왔던 조이드들의 전부 다 모터를 바꿔 껴서 달리기 시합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나머지 이 조이드들도 제가 개조를 다 해가지고 다음 영상에서 달리기 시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